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 힘 손잡아 김문수. 김문수.
네, 여러분.
그래 이번 김문수 강한 대한민국 만들어 나갈 유일한
광명시민 여러분들의 우리의 자랑스러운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랑입니다. 우리의 희망입니다. 네, 승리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담은 꽃다발을 우리 광명갑 김기남 당협위원장께서 전달하겠습니다.
이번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저는, 저는 이 꽃다발을 우리 손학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광명을 전동식 위원장께서 우리 대통령 후보께 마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을 들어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서 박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를 열어해 주십시오.
자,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희가 큰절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올리겠습니다.
네, 김문수 후보가 여러분께 큰 절을 올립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 광명, 특히 철산리에 대해서는 오랜 추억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구로공단에는 천구백칠십일 년 여름방학 때 이 구로공단에 저 보면 대우중공업이 있는데 그 당시는 드레스 미신 공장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여름방학 때 와서 제가 한 달 동안 공장 생활을 하고 그 뒤로 또 여기에도 공장에도 다니기도 하고 많이 있다가 나중에 이 노조를 제가 하면서 제 아내가 바로 이공단, 바로 이공단의 세진전자라는 그 노동조합 위원장을 하던 사람인데, 저는 한일도로코라고 개봉동에 있는데 거기서 위원장하고 이래서 당시에 노조를 하면서 제가 처녀 총각이 눈이 맞아가지고 결혼을 한 것인데, 저는 팔십 년에 오일팔, 아, 오일팔 때 제가 노조에서 잘리고 난 다음에 삼청교육 대상이었습니다. 그 삼청교육 대상이 돼서 그 당시 계엄, 계엄인데 계엄 상태에서 군인들은 많이 와서 우리 노조 전부 다, 아, 간부들을 자르고, 그 당시에 제가 삼청교육 대상이 돼서 야, 이거 도망을 가야 되는데 아무리 도망가더라도 갈 데가 없어가지고 제 아내가 동생하고 마포 쪽에 어디 조그마한 그 자취라는 데가 있었는데 그리로 피신했다가 계엄이 끝난 다음에 우리가 결혼을 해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제 아내는 여기는 안 왔죠? 예. 예, 좀 전에 여기 제 아내하고 딸하고 여기 제, 제가 애를 낳아가지고 그 당시는 어린이집이 없었어요. 그 탁아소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철산리에, 철산동 칠 단지에 탁아소를 조그마한 아파트를 얻어서 탁아소를 해가지고 우리 아이도 거기 맡기고 전부 공장에서 일하고 노조하던 사람들 아이를 맡겼다가 그 탁아소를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광명 우리 손학규 선배님과 전재희 우리 장관님만이 아니라 제 이십 대 때 많은 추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 철산리 저쪽 가면은 그 미꾸라지도 잡고 <laughs> 또랑에 저 근데 저 산 꼭대기 전부 이 판잣집이 많았는데 그 판잣집에도 가고 뭐 이렇게 했던 경험이 많습니다. 지금은 우리 광명 많이 발전했죠? 지금 광명이 여러분들 케이티엑스 역사 있는 거 아시죠? 이 역사를 누가 유치했습니까? 아닙니다. 김문수가 아니고 이 역사는 바로 손학규입니다. 이리 와보세요. 광명에, 광명의 이 케이티엑스는 손학규 당시에 지사님이 그, 당, 그 당시는 와이에스의 아주 실세였어요. 그래서 광명 역사가 여기 온지도 못하는데 여기 유치했는데 잠깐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그죠? 국회의원 하면서 광명 시민 여러분께 빚진 게 너무 많은데 그래도 케이티엑스를 타고 광명역을 지나가다 보면은 아, 이때 내가 조금 수고 좀 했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말이죠. 워낙은 광, 광명역이 지금 무척 크잖아요. 그때도 오천억 원이 들었어요.
이십 년 전에 오천억 원이. 근데 왜 그렇게 크게 지었느냐? 호남선 출발역이 워낙 광명역으로 지정이 돼 있었어요. 경부선은 수원, 저, 용산역에서 출발하게 돼 있었고, 그거를 경부선은 서울역으로, 호남선을 용산역으로 옮겨서 사실 한동안은 광명역이 크긴 큰데 횡댕그레 했었어요. 이제는 이제 많이 들어오고 그 주변에 이 저 역세권이 크게 만들어지고 광명이 새롭게 됐는데, 여하튼 다 그게 여러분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그때는 참 이게 너무 구석에 있어가지고 일직동은 얼마나 구석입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겠느냐 이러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좋죠? 광명역 주변에도 얼마나 좋은 이케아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또 뭐, 예, 온갖 그렇게 몰 같은 게 다 들어있고 저는 너무 좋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보면은 아, 광명이 정말 좋아졌다. 그리고 기아자동차도 요즘 잘 나가죠? 기아자동차 저기도 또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요. 요즘에 우리 기아자동차가 세계 제일로 잘 나가다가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관세를 그냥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한다니까 지금 우리 공장 전부 다 해가지고 미국에 가서 장사를 안 하면 공장 안 만들면 안 되겠다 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 우리 기아자동차부터 이 광명시내 여러 가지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또 앞으로 다른 기업, 이케아를 비롯해서 다른 많은 그 외국 기업도 이 자리에 오고 그래서 일자리가 많은 그런 광명을 반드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그런데 여기 지금 보면은 뭐 각 장사를 많이 하시는데 가게도 많고 이런데 장사가 잘 돼야 되는데 장사가 잘 되려면 우선은 이렇게 인구도 많이 있어야 되지만은 아이들이 많아야 되죠. 아이들이 많아야 외식도 하고 옷도 사입고 신발도 사주고 뭐 장난감 사주고 하는데 이런 아이들이 좀 많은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 할 때는 육아휴직, 육아휴직을 일 년 육 개월로 늘렸어요. 남편 일 년 육 개월, 어, 또 아내도 일 년 육 개월, 두 부부가 합치면은 삼 년 육아휴직을 늘렸는데 이거 확실하게 늘렸는데 앞으로 더 많이 늘리겠습니다.
김문수
그 다음에 육아, 육아휴직 급여가 있는데요. 회사를 못 다니니까 육아휴직을 하면은 월급이 나오는데 월급이 안 나오니까 육아휴직 급여를 최하 이백오십만 원으로 높였습니다. 아주 특별하게 많이 받는 부부가 같이 쉴 경우는 일 인당 사백구십만 원, 부부 합치면 구백팔십만 원까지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이건 아주 돈 많이 받는 사람 해당돼요. <laughs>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 그리고 이백오십만 원까지 부부가 해서 오백만 원 받도록 이렇게 획기적으로 아이를 키우는데 이 아이 키우는 책임은 국가가 책임진다. 이런 확실한 보육 정책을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도 제가 장관할 때 그렇게 다 지금 바꿔가지고 여러분 받는 분도 계시고 지금 전부 다 직급이 그렇게 됩니다. 휴가도 늘리고 하는데 그래도 아기를 낳기 힘들어요. 제가 조금 전에 어린이집에 갔다 왔는데 어린이집도 지금 유보통합에서 어린이집도 유치원만큼 공급 수준도 높이고 선생님들 처우도 개선하고 아이를 그냥 낮에만 봐주는 게 아니라 밤에 늦게 오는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 부분 또 앞으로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노는 교실이 많은데 여기에 늘봄학교 아시죠? 네. 늘봄학교에서는 학교 선생님들은 그러면 아유 우리가 일이 너무 많아지지 않느냐, 학교 선생님들은 다 퇴근하시고 그 다음에 요즘에 교대 사대를 나와서 임용고시가 뭐 아예 사, 학생이 없으니까요. 폐교를 하고 이러니까 임용고시에 합격을 하고도 발령 못 받는 분 이런 분들을 전부 다 방과후 선생님도 하고 이래서 학교가 계속 잘 돌아갈 수 있게 학교 아이들 끝나고 난 다음에도 또 학원에 가지 말고 학원에 가지 말고 아이를 봐주는 학교 안에 늘봄학교, 그리고 주말이나 주말이나 방학 때도 또 그 선생님을 따로 뽑아가지고 주말 선생님 또 방학 때 선생님 뽑아서 학원에 구태, 여기 학원 하시는 분 계시겠지만은 학원이 제일 중요한 아이들 공부하는 데가 아니고 바로 공교육, 학교에서 선생님들 더 많이 채용하고 노는 교실을 이용해가지고 아이들을 안심하고 봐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획기적으로 늘봄 학교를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그래서 학교가, 학교가 저 같은 경우도 학교 선생님께서 저는 워낙 집이 가난해서 판잣집에서 살았는데 판잣집 방 하나에 우리 식구가 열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봐, 조그마한 판잣집 방 한 칸에 열 명이 사니까 뭐 공부는 고사하고 뭐 밥도 제대로 앉아서 먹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어렵게 사는데 학교 선생님이 학교에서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집에 가도 공부를 못하니까 학교에서 공부하고 하고 가도 되도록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제가 아, 저 시골에서 대구로 유학 왔다가 대구에서 서울 유학 오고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가 정말 아이들을 따뜻한 사랑으로 부모 대신에, 요즘에 부모님도 맞벌이 해야지요. 어떤 가정은 또 어, 결손 가정도 많잖아요. 엄마 아빠가 한, 한쪽밖에 없다든지 이런 아이들이 어려운 아이들 많은데 이걸 학교가 따뜻한 선생님의 사랑으로 아이들을 돌봐줄 수 있도록 제가 획기적으로 우리 학교가 선생님의 따뜻한 사랑을 마음껏 이렇게 입을 수 있도록 이런 좋은 선생님들 열심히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학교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여러분, 그게 되겠느냐? 그게 되겠느냐? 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는 옛날부터 우리 선생님들이 다 사랑이 많은 분들인데 요즘에 전교조라든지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자꾸 그냥 그 자기 아, 학생의 인권이다 뭐 이래가지고 너무 학교가 지금 무너져 있어요. 선생님들이 사랑이 메마르고 저 권리만 주장한다든지 이렇게 돼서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이 정말 학생을 위한 선생님, 학생에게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선생님, 이런 학교 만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네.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하실 수 있죠?
김문수!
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야, 저 사람이 선거철이 되니까 온갖 거짓말을 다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결혼한 다음에는 한 번도 밖에 나가서 제가 총각이라고 속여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절대로 거짓말 안 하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지금 이거 마패를 줘서 걸었는데 이게 혹시 방탄 마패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이게 방탄 마패 아닙니다. 그, 그리고 저는 여기 방탄조끼도 안 입었어요. 방탄조끼로도 부족해가지고 방탄 유리까지 덮어쓰고 유세하는 분 있죠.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이제는 방탄 입법을 해요.
법을 만들어가지고 공직선거법을 고쳐서 대법원장과 대법원 전원재판부에서 그 사람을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로 유죄 취지 파기 환송을 했어요. 이게 말이 어렵지만 유죄로 이렇게 하니까 대법원장을 특검을 하겠다. 대법원장을 또 청문회를 하겠다. 또 대법원장 법을 고쳐가지고 대법원, 대법관을 백 명으로 늘리겠다. 그리고 공직선거법을 고쳐가지고 공직선거법의 허위사실 유포죄라는 죄 자체를 삭제해버리겠다. 이렇게 방탄입법을 하는데 이것은 전 세계 역사상 이런 방탄 입법을 하는 사례는 전 세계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탄핵을요, 대통령만 탄핵한 게 아니라 대통령, 감사원장, 대법원장, 검찰총장, 자기를 수사한 검사 다 탄핵하고, 자기 재판한 판사 다 탄핵하고, 장관들 다 탄핵하고, 이게 뭡니까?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탄핵하는 이런 것을 우리는 독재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왔는데, 자, 독재냐 민주냐 이런 갈림길에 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대한민국이냐 독재로 가는 길이냐는 이 갈림길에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민주주의의 길로 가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저는 대통령이 되더라도 절대로 독재도 안 하고, 또 저는 대통령이 되더라도 절대로 계엄 같은 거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평화롭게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고 장사도 잘 되도록 하고 이렇게 하겠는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 아닌 줄 아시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확실하게 항상 함께 나누고 함께하는 서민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지금 광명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 늘 애쓰시지만 시장도 잘 뽑고 국회의원도 잘 뽑고 대통령 특히 잘 뽑아야 되겠죠?
이렇게 국회 의석을 많이 이용해가지고 전부 다 법원부터 시작해서 대법원장 다 탄핵해버리고 검사도 다 탄핵해서 검수완박 아시죠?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해버리고 자기는 또 죄는 지어도 감옥은 안 가겠다. 근데 저는 감옥을 두 번 갔다 왔어요. 감옥을 이 년 육 개월 살았는데요. 저는 감옥에 앉아있으니까 편안하더라고요. 감옥에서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습니다. 감옥에서는 방탄유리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일체 그런 거 없이도 국가에서 교도관들이 다 지켜줘요. 그냥 가만 앉아 있으면 돼요. 감옥에 가 있으니까 아내가 법인카드 잘못 쓸 일도 없습니다. 감옥 가 앉았으면. 그래서 저는 이 방탄유리나 방탄조끼가 사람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정직하고 깨끗해야지만 지켜주지요. 국민이 지켜주지요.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깨끗한 사람은 국민이 지켜주지만 죄를 짓고 부정부패하고 늘 사기치고 이런 사람은 방탄조끼도 지켜줄 수 없고 방탄유리도 지켜줄 수 없고 방탄입법도 지켜줄 수 없고 반드시 국민의 민심이 심판한다고 생각합니다. 김문수! 대통령! 여러분, 언제 심판하시겠습니까? 유월 삼일 어떻게 심판해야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는 방탄유리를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방탄복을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 한 표는 총알보다 더 힘이 셉니다. 여러분의 한 표 한 표는 어떤 거짓말쟁이도 다 감옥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외쳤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이승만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 뭉쳐야 산다. 뭉치자, 이기자. 제가 할 테니까 같이 따라해 주십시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자랑스러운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연호해 주십시오. 김문수! 김문수!
정당당 김문수가 시작하겠습니다.
정정당당 김문수를 연호해 주십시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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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김문수 후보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와 함께 해주십시오.
강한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김문수를 연호해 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정정당당 김문수가 했습니다. 기업이 뛰면 대한민국이 달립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광명 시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너무한 뜨거운 가슴으로 김문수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믿음직한 우리 김문수 후보의 국정 능력 여러분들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유월 사일 꼭 투표장에 가셔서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네, 시민 여러분, 유월 삼일 꼭 투표장으로 가셔서 가실 때는 혼자 가지 마시고 가족과 친구의 손을 꼭 잡고 우리 김문수 후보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아이들이 안전한 대한민국, 어르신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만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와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이 뜨거운 성원과 지지를 투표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힘, 우리의 힘, 국민의 힘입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에게 힘주고 선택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김문수 후보를 끝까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다가오는 유월 삼일 여러분들 꼭 투표장에 가셔야 합니다. 가실 때는 혼자 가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이웃과 함께 꼭 함께 가셔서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